일단 방망이를 너무 아래에서 시작해요.
올려요.
너무 아래에서 시작하니까 요 위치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네네네.
지금 보면 여기서 시작할 필요가 없어요.
어,
요 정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대로 테이크백 하면서 중심을 뒤로 이동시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트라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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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공에 어디를 때리냐면은 아래쪽, 공을 반으로 잘라서 공의 아래쪽을 때리셔야 돼요.
네.
근데 지금 보면 공의 위를 때리니까 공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고, 치시고 나서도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딱 스윙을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어깨 라인으로 그대로 나와서 떨어져서 뒷다리 이제 돌아가시면서 뒷다리 돌려주세요.
네.
더.
이렇게?
그렇죠. 뒷다리 돌려주시고 치시고 나면은 딱 피시고 팔 피시고, 그리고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어, 오.
이렇게 이렇게 되셔야 돼요. 치시고 나면. 그리고 중심을 이렇게 뒤로 이동시켜 주시고 앞무릎을 펴주셔야 돼요.
어,
이렇게. 치시고 나면은,
자연스러운데요.
치시고 나면은 보는 사람은 편해요.
아,
아니면은 한 손을 놔서 이렇게 팔로스루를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 이렇게.
치시고 나면은 딱 타격폼이 오른쪽 어깨 올라가지 말고 딱 이렇게.
아,
예, 약간 기울기가 이렇게 될 수 있게끔.
아, 네. 아, 예, 좀 의식을 해서.
예, 그래서 지금 폼이 이러잖아요.
네네네.
치고 나서 타자들이 이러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타격 폼을 이제 뭐 전반적으로 이제 뭐 처음 배우시는 거니까, 예, 전반적으로 이제 좀 하나부터 배우시고, 또 여기 계시는 분들도 잘 치시는 분들 또 모티브 삼으셔가지고, 예, 같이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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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